안녕하세요. 내이치과병원 장상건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음, 교정치료에서 가장 어렵기도 하지만은 또 어떤 판단과 결정을 하게 되게 되면은 어, 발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발치와 비발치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그 교정에서 우리 치과 선생님들이 발치와 비발치를 결정하는 문제는 사실은 교정의 정확한 진단과 이 treatment planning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간혹 가다가 최종 마지막에 가서는 뭔가 상하악 간의 교합, 그 다음에 치아 사이의 interdental space를 메꿔주는 데서 굉장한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또 그런 식으로 나타났을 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게 되죠. 발치와 비발치에 대한 정확한 어떤 수학적인 표현에서 예를 들자면은 이걸 컴퓨터화해서 공식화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죠. 그 발치와 비발치의 가장 기본적인 어, 지식은 어, dental arch의 전체적인 길이와 각각의 치아의 사이즈 길이를 배열을 했을 때 그 배열된 상태가 겹쳐지느냐, 그렇지 않으면 space가 남느냐, 또한 우리가 필요한 치아를 한두 개 발치를 했을 때 그와 같이 발치하고 연후에 치아를 배열하고 나면은 그 사이즈가 일정하게 교합과 전체적인 alignment가 끝이 나서 심미적으로 처리되느냐 하는 이런 문제들이었죠. 우리 선생님들이 잘 아시는 Bolton analysis라고 해서 어, 볼턴에 의해서 측정된 수치의 어떤 통계학적인 수치를 가지고 우리는 발치와 비발치를 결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발치와 비발치를 결정하는 가장 큰 문제는 첫 번째, 치아를 봐야 되겠죠. 두 번째, 상악과 하악골의 서로 발달 기준을 뭐를 둘 것이며, 세 번째, cranial base와 측모에 관련되는 코의 높이, nasion, 이러한 부분들의 모든 부분들을 성장과 발육에 따른 부분과 엉쳐서 결과를 가지고 발치와 비발치를 결정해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은 middle anterior part와 lower anterior part의 상관관계의 수치를 결정하는 문제라는 거죠. 하악에서는 가장 전방위에 나온 부분, 상악에서는 가장 전방위에서 코가 아니고 상악의 maxilla를 기준으로 할 수 있는 subnasal의 A point의 근방이 된다는 거죠. 이게 soft tissue로 하게 되면 subnasal와 pogonion이 되겠습니다.
그런 이러한 부분에 상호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수치를 전체적인 측모의 cranial base에서 어디까지를 전방부로 보고 어디까지를 middle로 보고 어디까지를 후방으로 보느냐 하는 부분들이죠. 그 기준이 애매하고 없다라는 거죠. 그 기준에 대한 부분을 나름 정리한 분이 리케처죠. 얼굴의 center point를 찾은 겁니다. 소위 pterygoid fissure를 중심으로 해서 그 fissure에서 내린 선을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그 부분을 얼굴의 center point로 정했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하악은 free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가장 기준으로 삼는 건 첫 번째 뭐냐? 하악의 전방위 위치에 대한 상악의 subnasal의 위치 관계가 첫 번째 어떠한 각도를 잡고 있느냐. Cranial base에서 이 nasion이 중심이 되어 가지고 그 nasion이 상하악 간에 가지는 경사각을 따라서 middle anterior part 중심선을 어떻게 잡느냐를 기준으로 삼게 되게 되게 되면은 소위 상하악 간의 관계와 cranial base에서 상악의 기준치에서 얼마만큼 정상치가 이 사람이 자라고 있다, 덜 자랐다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체크해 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상악 기준에 따라서 우리는 첫째, 치아의 단순 계산이 되어 있는 전체적인 길이를 한번 산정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내가 발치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얼마만큼 상악의 alignment가 끝이 나고 그 다음에 나중에 평가를 했을 때 심미적으로 아름다워질 수 있는가를 소위 모델과 측모와 cephalo를 가지고 동시 분석을 해서 판단하는 기준이죠. 이와 같은 기준에서 우리가 발치와 비발치의 기준을 삼으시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술자의 경험입니다. 이 술자의 경험에 의한 경험 철학에 의한 상악의 하악의 전치부의 배열에 관한 부분을 나름 많은 경험을 하게 되게 되면은 거기에 어떤 표준화를 할 수 있는 기준도 삼을 수 있겠다는 거죠. 발치와 비발치 기준은 아무리 어, 이게 컴퓨터화 돼 가지고 정례화 되어 있는 어떤 그 수리학적으로 획일적인 부분을 갖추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치료는 누가 합니까? 치과에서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술자가 기준이 돼야 되는데 판단과 기준은 그분의 경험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너무너무 발치와 비발치는 결정하기가 어렵다. 그렇지만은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발치보다는 늘 비발치로 가는 것이 맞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어, 교정치료에서 통계학적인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 클래스 원이나 class three일 경우는 예를 들어서 클래스 투보다는 tooth의 discrepancy가 크다. 그런 얘기죠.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발치 이후에 우리가 전체적인 각각의 치아의 크기에 대한 차이의 오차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마지막 소위 finishing time에 있어가지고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된다는 거죠. 딱 맞아 떨어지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발치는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거죠. 그럼 비발치는 어떠냐? 비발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근자에 있어서 심미적 견해가 많이 달라져 있다는 거죠. 서구화되고 동양인에 비해서 서구화돼서 코가 높고 그 다음에 상하 간에 소위 전돌이 후방으로 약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그 심미적 변화에 대한 인식의 차이에 의해서 우리가 비발치를 했을 때는 혹시 치료를 받는 당사자 환자가 하고 난 결과에 대해서 본인이 불만족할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인데 가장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마 술자들이 발치를 선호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뭔가 술자가 경험에 의해서 전체적인 치아의 이동을 원활히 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발치보다는 비발치를 선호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게 아마 결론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발치가 가지는 문제점은 비발치의 장점이고 비발치의 문제점은 발치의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비발치의 단점이 됐을 때는 이거를 소위 그 발치를 하지 않았을 때의 장점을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대신에 비발치를 했을 때 문제점이 되는 거는 발치의 장점을 언제든지 다시 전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점에서 시기와 연령에 따른 치료의 목적과 설계를 철저히 하셔가지고 늘 발치는 최후 발치, 발치는 늘 최후의 수단으로 한 번쯤 고려해 보시는 게 좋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은 그, 그 발치와 비발치에 대한 상당한 어려운 얘기인데 여기에 대한 수치는 음, 다음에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그냥 뭉뚱그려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